아, 가자, 가자,
가자, 가자, 가자. 나는 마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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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셔.
야, 술이 있어야 마시지.
한 잔 마셔. 나너너너너너너너.
아!
놀랬잖아, 이 새끼야.
야, 너 혀 깨물었지? 아, 안 깨물었는데 왜 아프냐?
간신종자야.
아, 아,
깜짝이야. 치과를 가, 치과를.
아픈 지 몇 달 됐어.
야, 너 아픈 지 몇 달 됐는데 치과를 안 갔냐?
내가 뭐 가기 싫어서 안 가니? 다 니들 생각해서 안 가는 거 아니야? 내가 치과를 가면!
어.
내가 치과를 가면!
가면.
술을 못 먹잖아.
맞아, 술을 못 먹지. 치과이면 안 되지.
이 병을 마셔.
가야지 이거.
마셔. 아, 나 가야겠다.
어디?
2차!
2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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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차.